오늘 슬기로운의사생활 4회를 보시면서 눈물 흘리신 분들 많으셨죠? 은지 엄마, 민찬 엄마 두 연기파 엄마들의 행복한 눈물신, 그리고 츤데레 김준완의 고아 환자를 위한 이벤트까지 역시 슬의생다운 전개였는데요. 한편으로는 준완, 익순 커플 때문에 혈압 올리신 분들도 많으셨을 듯합니다. 익순은 여행 중에 교통사고를 당했고 그 소식을 남사친인 세경이 준완에게 알리면서 준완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죠. 이미 지난 3회 때 같이 여행 다니는 세경이가 남자라는 걸 밝히지 않았던 익순 때문에 많은 시청자분들의 혈압이 올라간 상태인데요. 익순의 오빠인 익준은 준완이 여자친구와 통화하는 소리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그 후 익준은 익순과의 통화에서 준완이 여자친구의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좀 힘들어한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익순은 그동안 준완과의 통화에서 익준 말대로 이기적인 모습을 많이 보였었죠. 얄미울 정도로 자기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끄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오늘 통화에서도 역시 오빠 목소리가 안 좋다면서 무슨 일이 있냐 물어본 뒤 곧바로 자기 시험 1등한 이야기로 화제를 넘겼었죠. 아마 준완은 평소에 여친의 이런 성향에 대해 익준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던 걸로 보이네요. 준완이 자신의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익순은 한참을 고민하다 준완에게 전화를 겁니다. 뜸들이던 익순은 준완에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며 헤어지자고 말을 합니다. 사실 익순이 헤어지자고 한 속사정은 따로 있었죠. 익순은 교통사고를 당한 후 여러 검사를 받다가 간 수치가 300이 넘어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정도면 간 이식을 받아야 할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나 익순은 준완에게 끝까지 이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사실대로 말하고 잘 치료받으면 될 것을 다른 남자를 좋아한다는 거짓말까지 하며 준완에게 상처를 줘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본인의 아픈 모습, 또 망가진 모습 보여주기 싫은 마음도 이해는 가지만 이런 식으로의 이별은 정말 예의도 없고 말도 안 되죠. 익순은 익준에게 자신의 병을 이야기하면서 준완에게는 절대 이야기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여기서 익준은 준완의 여자친구가 바로 자신의 동생인 익순이었다는 걸 알게 되죠. 일단 익순은 모두에게 비밀로 묻힌 채 한국으로 와서 수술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준완은 이 모든 것을 알게 되겠죠. 준완 익순 커플의 결말은 해피엔딩이 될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5회 예고편에선 장겨울 선생에게 무슨 일이 생긴 듯한 장면이 나왔죠. 저는 왠지 이 상황이 겨울이 임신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은 무리한 뇌피셜일 수도 있지만 오늘따라 유독 정원에게 아이와 관련한 에피소드가 많았습니다. 먼저 회진 돌던 정원에게 간호사가 교수님 애 있죠? 하고 뜬금없는 질문을 합니다. 정원은 애 많죠. 수술한 아이들이 전부 제 아이죠. 라고 답하며 넘어갑니다. 또한 보호자 쉼터를 만들기 위해 대출을 받으러 온 정원은 은행 직원한테 사은품으로 인형을 달라고 하는데요. 은행 직원이 교수님 아이 있으시구나 라고 묻자 정원은 아, 아직은요 라고 답하며 뭔가 곧 생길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보였습니다. 거기에 5회 예고편에서 겨울 정원 커플은 바다를 보러 가자며 며칠간 여행을 다녀오게 됩니다.
혹시 이 여행 중에 둘 사이에 아이가 생기게 되는 것 아닐까요? 또한 겨울은 정원이 선물한 인형 두 개를 안고 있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혹시 이것이 쌍둥이를 암시하는 떡밥일까요? 준완, 익순, 겨울, 정원 이 두 커플 앞에 과연 어떤 난관이 펼쳐지게 될지 벌써부터 5회가 기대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